손을 서로 비빌 때 따뜻해지는 현상은 물리적인 마찰과 열의 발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손을 비빌 때 발생하는 열은 마찰력에 의해 생성됩니다. 마찰력은 두 물체가 접촉하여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때 저항하는 힘입니다. 이 저항력으로 인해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됩니다. 손을 비비는 동작에서 피부와 피부가 마찰을 일으키며 이 과정에서 운동 에너지가 열로 변환되어 손이 따뜻해지는 것입니다. 피부에는 온도 변화에 민감한 수용체가 있어서 주변의 온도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손을 비비며 생성된 열은 피부 표면의 온도를 상승시켜 이 변화를 온도 수용체가 감지하게 됩니다. 이렇게 감지된 온도 상승이 우리에게 따뜻함을 느끼게 합니다. 마찰에 의해 발생하는 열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따라 설명됩니다. 운동 에너지, 즉 손을 움직일 때 사용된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전환됩니다. 이 경우 마찰로 인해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변환되면서 손의 온도가 상승합니다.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형태가 변하여 느낄 수 있는 열로 바뀌는 것입니다. 이 현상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추운 날씨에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손을 비비거나 성냥을 켜기 위해 마찰을 이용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. 이러한 예는 마찰에 의한 열 생성의 원리를 실용적으로 활용한 예시입니다. 손을 비비면 따뜻해지는 현상은 간단한 동작을 통해 물리적 원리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예입니다. 이는 마찰로 인한 열 생성이라는 기본적인 물리 법칙을 보여주며 일상생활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